안녕하세요. 유근당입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밥을 먹고 나서도 계속 피곤하고 이상하게 갈증이 심해 물을 자주 찾게 되고 밤에도 화장실에 몇 번씩 가게 되는 경우들인데요. 사실 이런 증상들이 당뇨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당뇨는 특별한 증상 없이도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세계적으로 수억 명이 당뇨를 앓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성인 7명 중 1명이 당뇨 환자라고 할 정도로 흔한 질환입니다. 하지만 무섭다고 해서 답이 없는 건 아닙니다. 당뇨는 생활습관 관리와 올바른 식단으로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도 있는 병이기도 하죠. 오늘은 당뇨가 왜 생기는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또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당뇨의 원인과 위험 요인 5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잘못된 식습관. 당뇨의 가장 큰 원인은 역시 음식입니다. 흰쌀밥, 흰빵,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나 디저트처럼 정제 탄수화물과 당분을 자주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서 췌장이 혹사당합니다. 결국 인슐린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되죠. 두 번째, 운동 부족과 비만. 운동을 하지 않으면 근육이 줄고 혈당을 쓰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여기에 체지방이 늘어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 당뇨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복부 비만은 당뇨의 지름길이라고 불릴 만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세 번째, 유전적 요인. 부모님이나 형제 중 당뇨 환자가 있다면 발병 위험이 더 높습니다. 유전적으로 인슐린 분비 능력이 약하거나 혈당 조절에 취약한 체질을 물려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유전적 요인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당뇨가 생기는 건 아니고 생활습관 관리에 따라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스트레스가 심하면 혈당을 올리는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많이 분비돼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또 수면이 부족하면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 균형이 깨져 과식하게 되고 비만으로 이어져 당뇨 위험이 커집니다. 다섯 번째, 노화와 호르몬 변화. 나이가 들면 인슐린을 분비하는 췌장의 기능이 떨어지고 세포가 인슐린에 덜 민감해집니다. 여성의 경우 폐경 후 호르몬 변화로 인해 당뇨 발병률이 증가하기도 합니다. 정리하자면 당뇨는 잘못된 식습관, 운동 부족, 비만, 유전적 요인, 스트레스, 수면 부족, 노화 등이 겹쳐서 발생합니다. 당뇨는 또한 조용히 다가오는 병이기도 합니다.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혈관 손상. 당뇨의 가장 큰 문제는 혈당이 높아지면서 혈관이 손상된다는 겁니다. 혈당이 혈관 속 단백질과 결합하면 혈관벽이 딱딱해지고 좁아집니다. 그래서 고혈압, 동맥경화 같은 혈관 질환이 잘 생기죠. 작은 혈관이 손상되면 망막증, 신경병증 같은 합병증이 나타나고 큰 혈관이 손상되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 신장 기능 저하. 신장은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내는 정수기 같은 역할을 하는데 당이 많아지면 신장에 큰 부담이 갑니다. 결국 사구체가 손상돼 단백뇨가 생기고 심하면 투석 치료까지 가야 하는 당뇨병성 신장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시력 저하와 실명 위험. 눈 속 망막의 미세혈관이 손상되면 당뇨병성 망막병증이 생깁니다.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지만 진행되면 시야가 흐려지고 결국 실명에 이르기도 합니다. 당뇨 환자들이 반드시 정기적으로 안과 검진을 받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네 번째, 신경 손상과 발합병증. 혈당이 높으면 신경에도 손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손발이 저리거나 감각이 둔해지는데 이를 당뇨병성 신경병증이라고 부릅니다.
특히 발에 상처가 나도 잘 아물지 않아 감염이 생기고 심하면 절단까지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들에게 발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전신적인 피로와 면역력 저하. 혈당이 제대로 활용되지 못하면 세포가 에너지를 얻지 못해 늘 피곤합니다. 또 면역세포 기능이 떨어져 감염에 쉽게 걸리고 회복도 더딥니다. 작은 상처도 오래가고 감기도 자주 걸리게 되죠. 다음으로 당뇨 관리에 방해가 되는 나쁜 습관과 음식 5가지, 그리고 사람들이 흔히 오해하는 잘못된 상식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 음료와 디저트. 콜라, 주스, 케이크, 빵 같은 음식은 혈당을 순식간에 올립니다. 당뇨 환자에게는 가장 피해야 할 대표적인 음식이죠. 특히 액상과당이 들어있는 음료는 혈당뿐 아니라 간 건강에도 악영향을 줍니다. 두 번째, 흰쌀밥과 흰밀가루 위주 식사. 정제된 탄수화물은 섭취하자마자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밥, 국수, 라면을 매 끼니마다 드신다면 당뇨 관리에 큰 걸림돌이 됩니다. 현미, 통밀, 잡곡 같은 복합 탄수화물로 대체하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늦은 밤 야식 습관. 밤늦게 먹고 바로 자면 혈당이 올라간 상태에서 밤을 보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해 다음날 아침 공복 혈당까지 나빠지죠. 당뇨 환자라면 야식은 최대한 줄이셔야 합니다. 네 번째, 과도한 음주. 술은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간에서 혈당을 조절하는 기능을 방해합니다. 특히 술을 안주와 함께 과식하면 혈당 스파이크가 크게 나타납니다. 소량의 와인조차도 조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다섯 번째, 운동 부족과 앉아있는 생활. 하루 대부분을 앉아있는 생활로 보내면 혈당이 근육으로 잘 흡수되지 않습니다. 당뇨 환자에게 운동 부족은 약을 거르는 것만큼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당뇨에 대해 잘못 알려진 내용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과일은 자연당이라 괜찮다. 과일에도 과당이 있어 혈당을 올릴 수 있습니다. 다만 섬유질과 함께 들어있기 때문에 정제당보다는 낫지만 섭취량 조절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두 번째, 약만 먹으면 관리된다. 당뇨약은 혈당 조절을 돕지만 식습관과 운동을 함께 관리하지 않으면 합병증 위험은 여전히 높습니다. 약은 보조일 뿐 생활습관이 기본입니다. 세 번째, 살이 찌지 않으면 당뇨가 안 생긴다. 체중이 정상이더라도 췌장 기능이 약하거나 유전적 요인이 있으면 당뇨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른 당뇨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당뇨 관리에 해로운 건 단 음료, 디저트, 정제 탄수화물, 야식, 술, 운동 부족이고 흔히 믿는 오해들도 사실과 다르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당뇨 관리에 좋은 생활습관과 식품 그리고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규칙적인 운동. 하루 30분 이상 빠르게 걷기, 가벼운 근력 운동만으로도 혈당이 내려갑니다. 근육이 혈당을 흡수해 에너지로 쓰기 때문이죠. 특히 식후 30분 안에 하는 가벼운 걷기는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는 데 큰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단. 현미, 보리, 귀리 같은 잡곡과 채소, 해조류, 콩류는 혈당 상승을 천천히 만들어줍니다. 포만감도 길게 유지돼 과식을 막을 수 있죠. 식이섬유는 천연 혈당 안정제라고 할 만큼 중요합니다. 세 번째, 단백질과 좋은 지방 섭취.
살코기, 생선, 두부, 달걀 같은 단백질과 올리브유, 견과류의 불포화 지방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줄여줍니다. 탄수화물만 먹는 식사보다 훨씬 안정적인 혈당 패턴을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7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고 명상이나 가벼운 스트레칭 같은 스트레스 관리 습관을 가지면 혈당 조절 호르몬이 정상적으로 분비됩니다. 수면과 스트레스는 약보다 더 강력한 생활 치료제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정기적인 혈당 체크. 집에서 혈당 측정기를 활용해 공복 혈당과 식후 혈당을 체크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수치가 눈에 보여야 스스로 관리할 동기가 생기고 생활 습관 변화의 효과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당뇨의 원인부터 합병증, 나쁜 습관과 음식, 그리고 관리에 좋은 생활 습관과 식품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당뇨는 무섭지만 내 생활을 바꾸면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작은 습관들을 하나씩 실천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